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쭈꾸미 남매입니다.
쭈꾸미남매입니다.
오늘은 천사점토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천사점토는요, 문구점에서 약간 스몰 사이즈로 샀는데요. 이게 하나에 2,000원입니다. 그래서 이걸 두 개를 샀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뚜루두룬 뚜. <laughs> 죄송해요. 어쨌든 그러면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아래서부터 묶어볼까요?
색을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제가 사실은 이거를 큰 것도 있고 중간 사이즈 있고 이게 스몰인데 그냥 조그마한 걸로 샀어요. 그리고 이걸 제가 알아요.
열어보도록.
그래서 얘를 추천해줘서 얘가 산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부드럽습니다. 천사점토가.
한번 까보도록 한번.
여기 앞에 안 보이시나 본데 여기 잘 보시면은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거는 안 나올 것 같네요. 하도 하얘서. 까볼게요.
헉, 되게 말랑말랑 했어요.
맞아요. 엄청 말랑말랑해요. 손을, 이거 만지기 전에는 이렇게 패주세요. 여기 또.
죄송합니다. 이렇게 뜯어주고 이거 다 꺼낼 거예요.
헐.
완전 말랑말랑하네.
이게 스몰 사이즈가 적어 보이시는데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의외로. 아클 정도 될 것 같아요.
완전 푹신푹신.
네, 완전 폭신폭신합니다. 완전 천사 맞아요. 천사 말했을 때.
이게 안 굳게 해야 돼요. 공기가 없게. 뚜껑을 꽉 닫아줘야 돼요.
만약 말랐을 경우 스프레이를 뿌려서 주물럭주물럭 해주시면 다시 될 거예요.
만약에
야, 여기다가 하지 말아주시고 제발 여기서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 가루 다 떨어지잖아요.
이게 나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요. 좀 더 많이 할게요.
저는 아예 다 뺐습니다. <laughs>
막이네요.
이게 느낌이 정말 좋아요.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표시되어 있는 거는 제가 검정색으로, 여기 보이시죠? 푹 빠져있어.
되게 이게 원래 색깔을 칠해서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못해요.
저기요, 저기요. 그건 안 할 거예요. 몸에 안 좋기 때문에.
몸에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유튜버가 하라고 하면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이게 되게 느낌이 좋거든요. 완전, 완전, 완전 그 클라우드라는 애기가 있다는데 아니에요.
저기요, 가루 다 떨어지고 나 뭐, 이거 처음 만져보시는 분이에요. 저는 한 번 만져본 적 있어요. 친구랑.
저도 한번 만져보겠어요.
언제요?
1학년 때.
1학년 때? 누가 갖고 왔어?
한 게 아니고 거기서 막 만들기예요.
이걸로? 천사점토?
딱 이게 학교에 1학년 때 제가 한번 같이 만들기를 해서 한번 만져봤답니다.
언제 만져봤다고요? 응. 자, 다시 그럼 만져보세요.
느낌이 좋네.
아, 왜 자꾸 가루 떨어뜨려! 제발 그러지 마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여러분 보세요. 완전 모짜렐라 크림입니다.
이게 너무 느낌 나서 너무 추천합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크림. 어린이날 문구점에 갔는데 있어서 사봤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봤답니다. 안 되네요. 이게 되게 구름 같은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번에는 한번 통에 넣어서 콕콕이 해줄 건데, 한 통에 넣어서 콕콕 콕 콕콕콕 콕. 완전 느낌 좋죠, 여러분.
독도놀이다. 이게 되게 너무 좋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 만질 때 되게 푹신한 꿀팁을 우리 결미님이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알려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뭐라, 무슨 꿀팁?
꿀팁이요. 만질 때 느낌 좋은 꿀팁.
근데 밑에 이거 자국 난 거 보여요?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자국 났어.
저도 자국 났습니다.
와, 신기해. 아니, 점토에. 한번 크림 느낌 나게 ASMR 보여드릴게요.
이게 조금만 있어도 만약에 이걸 끝내고선 꼭 여기 통에다 꼭 닫아야 돼요.
이제는 서서
안 그러면 이게 금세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면 굳어요.
맞아요. 굳으면 돈으로 사는데 되게 굳으면 되게 돈 아깝죠.
좀 크림 느낌 좋지 않나요? 아까우면, 네, 맞아요. 아깝습니다.
그래서 꼭 닫아야 돼요.
이게 그래서 약간 가격이 있어요. 이 조그만한 게 하나가 2,000원 정도예요.
2,000원이요.
근데 가성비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이클레이는 더 비싼데 아클도 괜찮은데 별로 만지기엔 좋지 않고 슬라임 재료는 좋아요.
아클도 괜찮은데 슬라임 재료는 좋은데 슬라임은 이렇게 막 뉴스에서 막 만지지 말라는 소문이 들어서 그냥 지금 안 만지고 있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걸 대신 만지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걸 이제 한번 뭐 좀 만들어 볼까요? 우리 뱀 밀가루를 만들어 볼까요?
이거 자체가 밀가루인데?
맞아요.
김밥. 엄청 긴 김밥.
근데 느낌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왕김. 아니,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한번 사보세요.
사주세요.
추천드려요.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는 아우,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나의 베스트 추천, 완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좋아요. 이거 당장 사셔야 돼요.
진짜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진짜 말랑말랑하고 완전 쫄깃쫄깃하고 부들부들해요. 진짜 진짜요. 거짓말 아니에요. 바로 사세요. 지금 당장 바로 거기 문구점에 가서 바로 사세요. 왜냐면 이거 진짜 진짜 말랑해요. 여러분 이거 만져보시면 되게 깜짝 놀랄 거예요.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조금 좀 큰 걸로 사고 싶다 하면은 가장 큰 게 10,000원이고요. 두 번째 게 5,000원, 그리고 이게 마지막 세 번째 조그만한 거는 2,000원이에요. 저희는 그래서 이걸 4,000원을 샀습니다. 두 명이서 노실 거면은 5,000원보다는 4,000원을 이렇게 따로 사는 걸 더 추천드려요. 쌀 수도 있으니까. 저도 처음에 아크를 하나 가져가지고 막 나누려고 그랬는데 막 싸우나 그래서 결국 두 개를 따로 샀어요.
맞아요. 어떤 남자애랑 싸웠거든요.
뭔 소리야? 우리 둘이 싸웠잖아.
아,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은 아클
아크를 만져봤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쭉 챙겨봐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끝! <laughs>
그럼 난 안녕!